예, 오늘 신라젠이 상장이 다시 재개가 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뭐 주주분들께서는 상당히 마음이 편하고 또 이 상한가를 못 먹을 정도로 상당히 괴로웠던 그런 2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간에 이전에 그 오스템 임플란트 주주분들처럼 전화위복이 돼서 또 좋은 상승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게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뭐 기술주를 투자를 한다든지 좀 우량주를 투자한다든지 그런 분들 대부분이겠지만은 또 신규로 또 이제 신라젠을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상한가를 갔는데 우선은 이 상한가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세력을 경험해 보진 않았지만 제가 세력이 돼본 적은 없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급격한 하락과 급격한 상승을 V자로 만들어내는 자체가 상당히 인위적이고 세력이 포함되어 있다 말씀드렸고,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요 과정 있죠. 요 과정이 상당히 인위적이고, 그리고 이 10,000원, 15,000원대까지 올렸다가 그냥 바로 빼버리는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어떻게 보면 물량이 상당히 늘어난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간 뒤에 이제 정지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이게 상한가를 가서 뭐 계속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싸움입니다. 사실 뭐 기존 주주분들은 이미 없는 돈 셈 치고서는 막 했기 때문에 신라젠을 계속 보유하고 상한가를 가든 안 가든 뭐 그냥 별 감흥이 없을 수 있지만은, 또 이제 오늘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신 분들이나 또 장중에 또 이제 상승을 먹으신 분들은 상당히 이제 또 잠을 못 이루시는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의해야 될 것은 이제 이 10,000원대의 round figure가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호가 하나 단위당 0.5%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0.5%이기 때문에 이게 뭐 올리면은 또 마음 먹고 쭉쭉 올릴 수 있는데 또 떨어뜨리려면은 마음 먹고 또 쭉쭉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호가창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이제 이 상단치의 15,000원 구간을 어떻게 돌파를 하냐 하지 않냐에 따라서 상당히 조금 귀추가 주목된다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거래 정지 이후에 여기 위에서 어느 정도 시세를 형성될 것이라고 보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제 또 막 따라잡다 보면은 신규 투자 입장에서는 또 상당히 고통스러운 또 하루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명심을 하시고, 이 이후에 지금 흐름을 좀 보게 되면은 이 상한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상한가입니다. 그 11시 이전에 11시쯤에 이제 상한가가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시점, 한두 시쯤에 상한가가 있고 또 마지막에 있는데, 이거를 지금 11시쯤에 이제 상한가 갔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한 위치이고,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돈 먹고 돈 먹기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치보다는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이런 주식시장 속에서 이런 것들이 지금 단타로서 좀 작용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언제 또 빨리 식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눈에 말씀을 좀 드리지만은 이 15,000원대 구간에서부터 좀 유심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 15,000원을 찍은 이후에 급락 이 시점이 오히려 더 좀 안전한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지금은 어떤 매집봉을 형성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대놓고 올리는 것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매집봉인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접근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보시면은 증거금이 100%입니다. 그래서 증거금 100%이기 때문에 그 점을 또 반드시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요거 지금 뭐 상당히 지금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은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상당히 변동성이 심한 그런 호가창 위치에 있습니다. 이 점 꼭 인지를 하셔가지고 15,000원 구간대에 어느 정도의 이익 실현 또는 15,000원을 확인한 이후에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확인한 이후에 그 다음 거래량이 줄어든 이후에 그때 또 매수를 하더라도 그때 매수하는 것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